b o 스 뭐야 이 u g h t the c 레프리 제 e president could play. I play. I p 미 키우기 대망의 마지막화 총 4경기고요 이번화는 그나마 울부스가 4위이기 때문에 조금 어렵긴 할것 같은데 대박자 울부스 아니겠어요? 자 그럼 마지막화의 첫 번째 경기 건리전 선발 명단 확인하라고 시죠 갑시다 번리전, 삼명 명단입니다. 자, 오른쪽에 보이는 게, 토트넘 선수인데, 풀타임을 추전해가지고, 체력이 좀 많이 빠져있습니다. 패시브가요 경기 시작하기 전, 체력 10% 닳고 시작하는 게, 저주에 걸렸나? 네. 바로, 첫 경기, 번리전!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렛츠고! 자 아, 여기는 토트넘 대 벌릴 경기가 펼쳐지고 있는 바로 터몰 경기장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리버풀과는 이 경기 이기면 1점 차이 1,2,3위가 별로 차이가 안나기 때문에 쉬운 경기이지만 혹시 모릅니다 그래도 패하면은 그 순간 끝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한 경기 한 경기 이긴다는 마인드로 우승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아야 어, 조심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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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앞에 막 앞에 막아 우리 산체스 믿음직한 산체스 나이스 그치 아, 체력도 유지한다니 좀 까다롭네 아씨 하루 거둬내지 그못하러 잠이야 잠마 뭔데 이거 뭐 어, 이거 없네 나빠져 혼자 산체스야 진짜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주고 주고 알리 주고 주고 아니 뭐야? 아 이거 버그인가? 버그밖에 설명이 안 되는데 저거는왜저런 패스를 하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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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주고. 손차, 그렇 이것이 바로 손차 손흥민존에 딱 걸려버렸다. 이거 아닙니까? 장난치지 마 얘들아. 무섭잖아. 형 놀라. 아, 많이 놀랐죠? 많이 놀랐죠? 도로 놀랐어요. 담에서 그 죽어 다 들어가. 어, no. 어딨지? No. No. 자, 페배시스그 no. 최진식모드 no. 발동. No. 와, 제 골은 오랜만에 보네. 와.. 잘했다야. 음반패 따라 하지 말고 너만의 걸좀해 만들어 봐. 역습 준비한다. 형, 준비한다. 믿고있다 뺐고면뺐 믿고있었어! 믿고있었다! 가자 믿고있었다 가자 얘들아 가자 저가자 겁나 뛸게 겁나 뛸게 겁나 뛸자 겁나 겁나 슈웅 들어간다 가자가자 가자, 가자. 믿고있었다 네이비스야 형이 있었다 <목소리> 이것이 바로 팀이지 우린 둘이야 토트넘과 나 자, 슬슬 퇴근각 노려봐야죠 연달아 3 8골골 하면서 40골 마저 두골 남았고 퇴근각 갑시다 와우 <목소리> <오오>! 호호 <목소리> 나와 <목소리> 나와 소트테 야 누가 개인기 하지 말래 나 개인기 연습했다 헛다리 이거지 어 저도요 저 저도 저 퇴근할래요 퇴근 선착순이다 이거 체력 안배해야 되기 때문에 교체해야 됩니다 무조건 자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얘들아 끝까지 잘 맞고 내골 넣어줬으면 이거 말아줘야지 그치 다음 경기 준비하자 자, 경기 결과 4대 0으로 예. 이겼습니다. 자, 그럼 다음 경기 누굴까요? 자, 다음 경기 아스톤 빌라전. 자, 그럼 아스톤 빌라전 선발 명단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갑시다. 아스톤 빌라전 선발 명단인데 이거 왜 이러냐? 야, 역대급인데 체력? 이거 경기 뛰면 안 되는 수준이잖아, 이거는. 거의. 이뭐 연장전 아니야? 와이클났네자 아무튼 경기 <laughs> 뛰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고! 자 여기는 리그 37라운드 펼쳐지고 있는. 토크담대, 경기 펼쳐지고 있는마다 바로 토트넘 대 아스톤 빌라데 경기 토트넘 홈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번리 연장전이에요 여기 조기 퇴근 안 했으면 어떻게 될뻔 했습니까 경기장 기어서 나와줘야 됐어요 저거 악덕사자 악덕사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갑시다 아하 아, 초반에 이거 넣어야 되는데, 이거. 벌써 <laughs> 체력이 없어. 아, 알리야. 너도 뭐 하고 싶구나. 너도 빨리 집에 가고 싶구나. 따면, 따면, 아, 따면, 따면. 아, 산체스야, 왜 갑자기 지나가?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아막아 봐. 막아. 아막아야 돼! 그치? 가자, 가자, 가자! 어 지금, 지금. 이제 아, 비레시였어비레시였어저비레시였어 알리, 알리! 알리! 노련아이게노련 미. 노련미, 노련미. 4 0볼거약약지켰켰습다다4볼볼저요 저와의 약속 자신과의 싸움 s 다 i 가고 싶지. s o k a m u s h 지 a 가고 싶 m u s h 가고싶구나 s h i Kamushi, Kamushi, k 다 m u s h i k a 스 u s h i k

자 후반전 6 0분때 한번 교체 노려보겠습니다 자첫 핵은 비니실스 인정 어 이거 많이 뛰어 로지 로지! 자 세컨볼! 세컨볼! 아깜짝이 좋아요 좋아요 뛰세요 라이스 뛰세요! 어린놈 뛰세요! 내주세요! 다시 줘요! 차요! 아뭘눌러버렸는안났어안 끝났어 안 끝났어 저기. 아차! 손투 트리. 퇴근 명분 확실합니다. 손투 트리가 아닌가? 정신 없어 나 모르겠네. <laughs> 자 퇴근 퇴근합니다. 자 너무 너무 좋은 나머지 손투 트리 그냥. 배, 뱉어버렸죠? 자자자 3대0으로 이겼습니다 리버풀도 이겼어요 자 울브스전 경기하기 앞서 경우의 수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PL 우승 경우의 수 맨시티가 이길 경우 골드실이 20골 이상 나기 때문에 제가 우승 리버풀이 이겼을 경우 제가 비거나 지면은 안 돼요 자 그럼 바로 울브스 경기 선발명단 보러 가겠습니다 갑시다 자 EPL 대망의 마지막 경기 초토화 났습니다 거의 수비 두명 그냥 거의 헛구학질하면서 네? 뛰고 그냥 진 <laughs> 울브스 깔끔한 것 봐. 와, 아 얘네들 지금 챔피언스권에 있어가지고 미친 듯이 뛰겠다. 동기부여 확실하다. 와, 최악의 경기 EPL의 마지막 경기. 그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Perfect 자, yeah, 우승하기 딱 좋은 날씨. Nice. 거기다 홈에서 펼쳐집니다. 토템 대 울브스 EPL 마지막 경기. 자, 울브스도 동기부여 확실하죠. 울브스도 이겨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아주 어려운 경기 예상합니다. 그것보다 더 위기인 것은 바로 체력이 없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경기에서 우승하면은 홈에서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는 경기입니다. 무조건 우리가 이겨서 자력으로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EPL의 마지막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무엇보다 긴장되는 경기. 들어오 들어오 비네시우스 비네시우스 뭐야 이 바테가 와 아, 정신 왜 크로스를 올려 슈팅을 안 하고 아 정신 났나봐오안 어, 돼요 안 돼요 <laughs> 패스 너무 좋았어요. 어? 어, 다행이다. 어, 똑같이 말아먹었어요. 두번 주고, 아니야, 주고, 손 손차. <목소리> 손차! 아, 차. 아, 손 차. 와, 아, 들어가는 각인데, 어떻게 이봐 막았대? 자, 와, 씨니가왜 차? 차본 적도 없으면서 왜 차냐고. 아, 이걸 왜 보여줬을 때 없이... 고장 소식 안 들리냐 타고장 소식 리버풀 어떻게 됐대 리버풀 어어 미안 내가 너 뛰게 어 뛰겠구나 아 진짜 어 미안하다 모라야 너 너는 왜너 체력 많지 않니 젊은 애들이 좀한걸로씩 뛰어줘야지 어 젊은 애들이 우리는 산란이 얼마 안 남았다고. 다 있어. 알리야. pass. 발라버릇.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와 아, 너무 힘들다. 아 진짜 느껴진다 힘든 게 느껴져. 제발 먹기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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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집중해. 집중해씨 가봐. 이 후반전 가자 후반전 가자 재정비해 재정비해들 후반전 가서 재정비하자. 끝내요 레프리 끝내요 레프리 제발 끝내. 요 아, 레프리 안 끊다. 아 이거 주작이야 주작. 아왜안 끝내 레프리? 시 어떻게든 이겨야 된다. 지금 체력이 문제 아니야? 어? 토하고 토해도 뛰어. 입에서 막피토하면서 뛰어. 입에서 와 하면 저저 터야 돼 이거 안 돼. 아이 브랜치. 헤링크스 갑자기 왜 헤링크스 나와가지고 저거 후반전에만 나오는 놈이 자 침착해요 침착해요 침착해요, 침착해요. 이쪽 우락 우아 우락 와레프리 안부로 또 생활 뻗겨 와아 그렇지 울사 돌아왔니 자자자자 자자자 알리야 아 싫차 우와 역시 젊은 피 그래 젊은 피가 들어와야지 살았다 이자와이 시키가 이 시키가 이 시키가 어 새끼, 가보자 형이 어 트로피스를 올려줄게 어 버텨 버텨 올해줄게 형이, 형이, 형이 해줄게 형이 형이 아우 라이게 안들 어간다고요 r 이 b e n n e v 나나나나나나나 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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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이거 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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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웃음> 와. <웃음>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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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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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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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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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와와와와와와와 우와. 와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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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라고! 어 3분? 어 3분? 아 <laughs> 우승! 토트넘 이 p l 우승! 자력 우승 와 진짜 이거는 나 아, 지는 줄 알았어 얘들아 나 진짜 우승 못하는 줄 알았다고 우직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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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또자 가자 가자 뿌리미어고 우승! 어딨어 없어 아무런 어승까지알수 없었는데 와 이게 바로 드라마 아닙니까 이게 바로 축구 아니겠습니까? 케인 딱 기다려 배신자 케인 봤냐? 우리 우승했다 너 없어도 잘할 수 있어 한번더한번더 우승! 역시 인싸들은 앞에서 누워줘야죠 또 1등 공신 라시차였어라시차아라시차짬 없어가지고 이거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알리 옆에 있네 아무튼 우승했습니다 자 그럼 경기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남이고. 자, 드디어, 진짜, 마지막 경기. 바로, 챔피언스 리그 결승전. 토트넘대 레알 마드리드 경기. 단한 경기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보니까, 리버풀이 비겼거든요, 맨시티랑. 그것도 마지막 경기가 맨시티였어요. 사실상 제가 비겼어도, 제 네, 우승했습니다. 결승전 선발명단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챔피언스 리그 결승전. 자, 얼마 만에 보낸 이풀 체력. 초록초록한 빛깔입니까? 풀로 다 채워져 있는 게. 자, 반면, 레알 마드리드. 케인 어디 갔죠? 뭐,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괜히 안 보이는데, 어디 갔지? <laughs> 후보 하려고, 벤치 갈려고, 거기 갔냐? 자, 아자르 벤제마 점 경쟁자죠. 주요 인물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 결승전 렛츠 고! 자 여기는 챔피언스리그 대망의 결승전이 펼쳐지고 있는 도트넘 대 레알 마드리드 경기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경기입니다 어, 영롱한 빛깔 보세요 이거 과연 누구 손에 들어갈지 전 경기에 드라마틱한 또 이필 우승이 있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아주 이미 충만한 상태입니다 그 반면에 레알 마드리드 케인이 없죠? 케인이 왜안 나왔어? <laughs> 어떻게 해야 해? 니 업본데. 토트넘의 주요 선수들. 자, 이렇게 보여줍니다. 윙크스가 주장을 달았네요 갑자기. <laughs> 뭐지? 후보 선수에 과연 <목소리> 케인이 있을까? 봅니다 <뭔가>. 또 팔려갔나? <목소리> 자, 후보 명단을 안 보여주네요. <목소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갑시다 와, 든든한 것 봐. 컨세미로까지빌드업 <목소리> <목소리> 어, 공격적이네. 깔끔한데. <목소리> 크로스까지. 원래 저 크로스 안 올리는데. 그만, 그나마 만만해. 영화. <목소리> 어. 엔지마와백헤와 뭐야! 뒤통수 헤딩 온몸이 흥기네 진짜 아 근데 죽어? 라모스 라모스 벗겨 가자 라모스 와봐! 들어와! 야 라모스! 야나 손흥민 챔피언스! 결승전에 꼴랐는 사나이 한국은 최초골. 우리가 손흥민 결승전에서도 나의 재능을 감출 수가 없어. 자, 케인을 말고 나비 사셨어야죠, 감독님. 예? 가지도 않았었겠지만. 아 비니시우스, 이거 나시차로 바꾸자, 이제. 나시차의 어, 시대다. 그렇죠? 아, 아자르. 어, 안 되지. 들어줄 건데. <laughs> 7번에 클라스냐, 그게, 임마? 업사이드네 옵사이드야, 옵사이드야, 어쩌가? 하 그렇다고 내가 수비 안 하는 거다. 아, 뭐야 순식간에 알까 버렸네, 아. 이거. 역시 레알 마드리드인가 로드리고 로드 순식가에 먹혔어. 아, 너무 깔끔하잖아. 모드리치 패스가 좋았네. 너무 깔끔한데? 어이 장난치면 안 되겠다. 그치그치 그렇지. 그치. 그랬다. 그치,

설마, 그분! <웃음> <웃음> 헤리케인이 <웃음> 80분에 교체로 들어왔습니다. 야! 임마! 직관하네요. 여기 보고 있네, 직관으로. 잘 봐! 헤리케인도 <laughs> 있고 있었네. 나왔어 인다, 헤리케인. 오, 헤리케인! 공 잡았어, 헤리케인! 오, 1 6번 헤리케인! 와! 와, 나서한게 고작 이거예요. 오, 미안하다. 오, 헤리케인 잡았어, 헤리케인! 오, 위험해, 넘어 와. <laughs> 오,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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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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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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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만 자, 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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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렇 자, 오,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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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자, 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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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끝났다. 와, 시원섭섭하구만 이거. 누가 들어올립니까? 은, 음, 동돈벨레가 아까 교체되가지고 차고 있던 것 같은데. 빈리스였다가 똥리스였다가 아주 이번 화에 아주 빅 재미 적고 올립니다 갑시다! 자, 저기다 맥주 타먹자! 맥주 타먹자! 우세! 한번더 소리 질러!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세이브 로드 단한 번도 없었고요. 저도 챔프스랑 EPL 우승할 줄 몰랐네요. 진짜 우승할 줄은. 자 그래도 얼티민 난이도 치고는 꽤 쉽게 했네요 자 매번 세경기씩 보여드렸는데 끝이 났습니다 전설의 작 손흥민 키우기 말 그대로 전설을 넘어서 신이 되었다는 이야기로 마무리가 되었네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 정리하는 시간으로 홈 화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챔피언스리그 토트넘이 우승했다는 소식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그럼 챔피언스리그 득점왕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손흥민의 기록들 한번 확인하도록 하고 마지막 인사 드리겠습니다. 갑시다. 자, 손흥민 총 출전 경기 47 경기 출전했고 57골 넣습니다. 어시스트도 32 어시스트했고 부상 한 번도 없었죠 여태까지 진짜 다행입니다. 자, 양복 입은 손흥민. 자, 프리미어 리그는 총 41골로 단독 1등 했습니다. 제가 목표했던 40골 넣고요 챔피언스 리그도 16골 넣으면서 싹쓸이했습니다. 득점왕. 자, 그럼 전설의 시작, 손흥민 키우기. 마지막 칼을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전설의 시작, 또 다른 전설의 등장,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총우 능민 키우기를 기다려주신 많은 분들 감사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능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감사합니다.